예, 저는 중고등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다가 현재 다른 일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 이번에 중랑구 양원지구 상가주택을 건축하게 된 최철이라고 합니다. 아내와 아들 두 명, 사 인 가족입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누나도 이번에 같이 건축을 하면서 같은 건물에 살게 되었습니다. 원래 저희 가족은 양원지구에 이 층 집을 소유한 원주민이었습니다. 이곳이 보금자리 지구로 개발이 확정되면서 아파트와 이주자 택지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 저희는 이주자 택지를 선택했고 집을 다 짓고 나서 생각해보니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됩니다. 일 층 상가가 약 이십칠 평 정도이고 세 개 호실로 분할했습니다. 저희 집이 코너에 위치해서 가급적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작게 분할했고 현재 부동산과 분양사무실은 임차가 확정되었고 한 칸은 저희 누나가 테이크아웃 커피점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양원지구는 지구단위 계획에 의해 이 층부터 사 층에 다섯 가구까지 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 층에는 저희 어머니와 누나가 살고 삼 층 한 가구는 저희가 살고 나머지 이 층과 삼 층의 세 가구는 임대로 내놓았습니다. 아무래도 정성을 많이 들인 집이어서 주변 상가주택보다는 조금이라도 높게 임대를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 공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닥터빌드와 진행하기를 참 잘했다고 느낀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 현장 말고도 주변에 신축 공사를 하는 현장이 많았는데 저희보다 한참을 먼저 공사를 진행한 곳이 더욱 늦게 준공되는 경우도 있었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어떤 분은 준공이 되고 나서도 하자가 많이 발생되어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심하다고 하시는데 저희는 공사기간도 빠르고 하자 발생도 생각보다 적어 닥터빌드에서 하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 이 층 집을 지었었는데 그 당시에는 싸게만 지으려고 근처에서 설계하고 시공하는 분께 저희가 원하는 방향만 간단히 설명하고 그냥 맡겼던 것 같습니다. 저희도 건축에 대해 잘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랐고요. 그러다 보니 실제 건축이 이루어졌을 때 알차게 공간 구조가 잘 나왔다라는 느낌은 없고 산만하고 죽는 공간이 많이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동네에 집 잘 짓는다는 분들께 세 개 정도 가설계를 받았는데 그것 또한 모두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대로 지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닥터빌드에게 의뢰했고 세 명의 설계사분께 기획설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건물이 일단 단순하고 모던한 느낌을 갖기를 원했고 상가를 크게 빼는 것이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세 개 중 가장 상가를 잘 뽑은 도면을 보고 그것으로 선택했습니다. 그 후에 계속 저희가 원하는 것을 설계사님께 수정 부탁드렸습니다. 너무 많이 고쳐달라고 해서 나중에는 설계사님께 미안해져서 부탁드리기도 죄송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아주 만족할 만하게 집이 지어져서 설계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땅만 가지고 있었고 건축비는 모두 대출로 진행했습니다. 지역 새마을금고나 농협에서 대출을 알아보았는데 이자도 비싸고 저희가 원하는 금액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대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닥터빌드를 통해 공사비 전액을 대출받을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었고 그 대출을 이용하려고 했는데 마침 저희 어머니가 우리은행의 이주자 택지만 전문으로 대출하시는 분을 소개받아 건축자금 전액을 대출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닥터빌드 건축주 대학에서 같이 수강한 동기 두 분도 이미 먼저 닥터빌드를 통해 대출받고 공사를 잘 완료해서 공사대금에 대해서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업수지는 건축대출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갚을 예정이고 육십 퍼센트에 대한 대출이자는 상가와 다가구 월세로 충당하고 남는 돈은 수익으로 발생되는 구조입니다. 저희는 소유하고 있는 땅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수익 구조가 가능했고 현재 서울의 대지 가격이 비싸서 토지 소유자분들을 제외하고는 이런 수익 구조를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가구들이 십칠에서 이십 평 정도로 작아서 아무래도 작은 공간에는 화이트 계열로 가는 것이 넓어 보일 것 같다고 저희 누나가 의견을 냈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의 건물 외관의 기본 컨셉이 단순한 직선들이 모여 이루어지는 모던함이었기 때문에 내부도 같이 모던하게 가기로 한 것이 잘한 결정 같습니다. 그 외에는 저희가 특별히 무엇을 강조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운이 좋았던 것은 현장 소장님이 워낙 베테랑이시고 감각도 뛰어나셔서 의견이 모여지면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저희가 생각한 것 이상의 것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특히 저희 계단실은 정말 마음에 들게 나왔는데요. 설계도 잘 되었고 노출과 계단 핸드레일, 바닥 타일 일일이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볼 때마다 예술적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저희는 여러 외장재를 복합해서 사용하기보다 한 자재로만 짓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야 단순하고 통일감이 생겨 시원하고 멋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건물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자재를 고르기 위해 정말 많은 지구단위 상가주택들을 구경하러 다닌 것 같습니다. 현재 트렌드가 벽돌을 많이 선호하는 추세로 보여 벽돌로 하기로 결정을 했고, 또 회색 시멘트 벽돌을 골랐는데 가장 무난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 가족 모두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시공사에서 아무래도 시멘트 벽돌이 하자 발생 가능성이 있다는 지적이 나와서 정말 그런지 회색 벽돌로만 지어진 건물을 보려고 경기도 이천까지 갔습니다. 꼼꼼히 보니 정말 금이 간 곳이 보였고 보수한 곳도 보였습니다. 다시 고민하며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다 브리코사의 적벽돌을 보고 가족 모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붉은색이라 부담이 있어서 직접 용인 수지에 이 벽돌로 지은 베이커리에 가보았습니다. 저희 집 디자인과 잘 어울릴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희 집 모던한 분위기에 잘 맞았으며 세련되고 때도 잘 안 타고 강도도 높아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집을 짓기로 결정했을 때 어머니는 동네 잘하는 분께 맡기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누나와 저는 이 집은 정말 잘 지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게 사 층 건물로 저희 수준에는 큰 공사를 하려니까 시공 금액에 대한 두려움도 컸습니다. 집을 짓다가 멈추어져 풀만 자라는 현장도 보았고 시공사와 문제가 있어 공사기간이 계속 늘어나는 현장도 보았습니다. 또 임차를 주면 하자 발생 시 계속 클레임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에 집을 짓다 조금만 삐끗이라도 하면 회복불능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고 닥터빌드에 상담을 하러 갔습니다. 닥터빌드와 유사한 플랫폼 회사들도 요즘엔 꽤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모두 최고라고 말하지만 엄선해서 검증된 설계사와 시공사를 선정하고 또 끝까지 고객 위주로 작성된 닥터빌드만의 계약서는 정말 믿을 수 있는 곳이라는 확신을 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심적으로 안정과 평안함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 실제로 건축을 하면서 앞에 했던 고민은 없어졌고 건축에만 몰입하며 그 과정을 하나하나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개인적으로 너무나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결국 건축은 사람이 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금액을 많이 깎았는데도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최상의 결과물이 나오도록 아낌없이 지원해 주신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자재 하나하나 선택할 때도 멀리까지 직접 운전해서 같이 골라주신 사장님과 현장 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도면을 봐도 잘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장인 정신을 발휘하셔서 일일이 체크하고 변경해서 집의 가치를 더욱 올려주신 현장 소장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 번은 다른 현장 감리사가 그쪽 인부들을 우리 현장에 데리고 와서 우리 현장처럼 철근 작업을 하라고 알려주는 것을 보면서 정말 스탠다드로 정성을 다해 시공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감사한 마음에 주변에 알리고 소개도 몇 건 했는데 연결이 잘 안 돼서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우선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을 얻게 된 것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저희 주변에 공사 현장들이 많아서 건축 과정과 자재들을 비교해 보면서 어, 적어도 우리가 다른 현장보다는 잘 짓고 있구나 판단할 수 있게 되었고, 저 집은 왜 저렇게 설계를 했을까, 이렇게 설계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수준까지 성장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기들 간의 교류를 통해 좋은 정보도 얻고 건축 후 집들이에서 서로의 건축 과정을 들으며 조금씩 발전해가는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백 명의 시공사가 있으면 모두 자신들이 가장 잘 시공한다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잘하지 못하는 시공사들도 자신감은 항상 최고입니다. 모르는 건축주는 그 시공사의 말을 절대로 이길 수 없고 결국은 넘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이 알아보시고 많이 배우시고 꼼꼼한 견적을 받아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자신이 원하는 퀄리티의 건물을 얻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닥터빌드 같은 좋은 플랫폼을 이용하면 시간, 비용, 노력을 아낄 수 있고 원하는 건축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